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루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글루텐이라고 하는 것은요, 대부분 사람들이 빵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이다, 밀가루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이다 라고 정의를 하시는데요. 사실 글루텐은 밀가루 단백질이 아닙니다. 밀가루 단백질이 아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밀가루에는 전분도 있을 것이고 회분도 있을 것이고, 자, 구성하는 단백질도 있을 거예요. 자, 밀가루 속에 단백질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이 단백질에는 글루테닌, 글리아딘, 메소닌, 알부민 등등 들어있어요. 이 구성하는 단백질 물질들이, 이 물질들이 물을 만나게 되고요. 우리가 믹싱이라는 것을 하게 되죠. 믹싱. 즉, 힘을 가해서 생기는 것이 바로 글루텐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밀가루 속에 들어있는 이 단백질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물을 만나서 믹싱을 했더니 글루텐이 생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밀가루 단백질은 글루텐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글루테닌 같은 경우는요, 우리 빵에 탄성 있죠? 탄력성, 탄력. 탄성을 나타내는 물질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단백질의 20% 차지하고 있고요. 글리아딘 같은 경우는 점성, 즉 늘어나는 성질이라고 해요. 신장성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신장성, 요게 32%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소닌과 알부민은 약간 소량으로 존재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두 가지만 알고 계셔야 되세요. 왜냐하면 필기를 시험 치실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글루테닌과 글리아딘이 무엇인지, 글루텐을 구성하는 물질 중에 탄성을 나타내는 게 무엇인지, 또는 글리아딘은 점성이 몇 프로 들어있는지 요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요거 정말 중요한 거니까 암기하시고 기억을 꼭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글루텐은 도대체 정확하게 무엇인가, 글루텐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 설명을 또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글루텐이라고 하는 것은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쉽게 설명해서 사람 몸속에도 뼈가 있듯이 빵 몸속에도 뼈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거나 앉거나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뼈가 있어서 가능한 거잖아요. 빵도 힘이 있어서 모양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요게 바로 글루텐이 있기 때문인 거죠. 결론적으로 제빵에서는 글루텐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나아가서요. 글루텐을 많이 가질 수 있는 밀가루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밀가루라고 해서 그냥 한 종류만 있는 게 아니라 강력분, 중력분, 박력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 중에서도 제과 제빵 중에 제빵에 적합하는 밀가루가 바로 강력분이라는 거예요. 왜냐? 이 세 가지 중에서 단백질이 가장 많거든요. 가장 많기 때문에 글루텐을 가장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밀가루 종류에 대해 설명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해드릴 거예요. 오늘은 글루텐이 무엇이며 글루텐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무엇이 있으며 글루텐은 어떤 역할? 빵의 뼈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 이걸 만들어내려면 제일 단백질이 많은 강력분이 제빵에 적합하다까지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